지키기 위해 이 한 몸 다 바쳐 나갈 뿐이다.
네, 지금 어떤가요? 한 번 더 할까요?
아니요, 괜찮은데요?
괜찮아요?
아니 근데 그
들어볼게요.
들어볼게요.
아까 살아가는이 네가 말한 거랑 좀 다르던데?
한번 들어볼게요.
병민 따위는 이해할 수가 없다. 귀족의 삶을 살아가는 사명과 드높은 이 금지를 법도야말로 내일을 향한 나의 지표가 된다. 흔들리지 않는 질서를 지키기 위해 이 한 몸 다 바쳐 나갈 뿐이다. 내가 자꾸 키를 올린다는 게 안 올라가가지고 또 반주음 나면 병민 따위는 이해할 수가 없다. 나 이 키로 가고 싶은데.
네, 언니 지금 엄청 좋아요.
아, 그래?
네.
소리가 잘생겼어요.
나갈 언니 나갈 뿐이다.
응.
나갈 뿐이다. 여기 끝에만 한번 들려주시겠어요?
약간 힘 빠지는 것 같아, 마지막에.
저 나갈 뿐이다.
뿐이다가 너무 아쉬워요.
나갈 어떻게 해?
힘있게. 뿐이다.
나갈 그러니까 나갈 뿐이다를 너무 빨리 빼버리셨군요.
낮아서 그런가?
뿐이다 이렇게 버리셨군요.
뿐이다.
나갈 뿐이다.
뿐이다. 응.
뿐이다에 확실히 끝까지.
뿐이다.
예.
그 전거는 지울까요?
예.
네.
병민 따위는 나 키 높여서 해도 되지.
언니 나갈 뿐이다만 할게요.
그냥.
나
여기 앞에 좋아요. 그지?
언니 진짜 좋아요.
그래?
짱이요. 짱이어라.
짱이어라야?
원래 그러잖아. 자기 걸로 안 들으면 되는 거.
맞아, 맞아.
내 건 안 들으면 돼.
갑시다.
이 한 몸 다 바쳐 나갈 뿐이다.
아, 아까 섹시한 느낌 사라졌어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나갈 하고 날릴 때 언니 섹시했다고요. 아, 섹시했다. 뭔 소리요? 뭔 소리 하는겨?
언니 좀 마귀가 낀 것 같아요.
지금 방금 거 뿐이다만 하는 거 아닌가요?
네네네.
네, 뿐이다만.
갑시다요.
지표가 된다.
나의 질서 지키기 위해.
이 한 몸 다 바쳐 나갈 뿐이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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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아서 그런 거 아닌가?
뿐이다.
뿐이다.
나 너무 흘렸나?
예, 다를 너무 흘려서 빨라요.
뿐이다.
뿐이야. 나갈 뿐이다.
뿐을 끌면 돼?
나갈 뿐이다.
나갈 뿐이다. 다, 그러니까 나갈 뿐이. 다를 확실히 발음을 내주셔야 돼요.
나갈 뿐이다.
나갈 뿐이다.
예.
이렇게?
<laughs> 네, 네. 실카 또 찍어야겠네.
뭐야.
나갈
뿐이다.
이 한 몸 다 바쳐 나갈 뿐이다.
뿐이다를 어떻게 그냥 편집을 할게요. 어떻게 다시 녹음할까요?
기분
네, 뿐이다. 네, 그거.
나갈
뿐이다만.
뿐이다.
뿐이다만 끊어갑시다.
네. 이 한 몸 다 바쳐 나갈 뿐이다. 뿐이다.